와, 진짜 질리언 너무 좋다.
질리언이 다 했다. 리얼리?
아, 역시 괴물쥐님 믿고 있었다고. 네, 우리 팀 원딜 괴물쥐님이네요. 루시안. 강적들이군. <laughs> 어씨, 말투 뭐야 저거. 개웃기네. 아니 근데 저 괴물쥐님 되게 엄청 옛날부터 솔랭할 때 많이 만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언젠가 보니까 엄청 유명해지셨더라고요. 제가 원래 방송 같은 걸 잘 안 보는 편이라서 몰랐는데 요즘 진짜 장난 아니시지 않나? 거의 월클 아니신가요 요즘에? 어쨌든 또 간만에 만난 김에 한번 오지게 캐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상대가 개빡치게 야스오네요 또. 이런 쥐엔장. 아니 제가 빙결을 든 게 제이스만 보고 빙결 들었는데 제이스인 줄 알고, 근데 야스오네요. 야스오 상대는 원래 좀 콩콩이가 좋긴 한데 근데 뭐 빙결도 나쁘지 않아요. 빙결도 괜찮습니다. 대포 뭐 뭐 짜식아 이거나 먹어라. 얘 대포 못 먹게 하려고 그런다. 어림도 없죠? 어디서 감히 대포를. 여러분들 질리언으로 야스오 이기는 법 개꿀팁. 야스오 Q만 다 피하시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. 뭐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. 안되지. 이렇게. <laughs> 어디를 노리시는 겁니까 야스오님? 어우 야, 얘 화났다 화났다 화났어. 야, 이거 돼, 이거 잭스 왔는데? 아씨 이거를? 너무 아까운데? 피들 뭐야 이거 씨. 오오오 저리가 씨. 오우 쉣. 조져버렸고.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? 아이고 뭐야 저거 자책하는 거야? 자기 핑을 찍네 자기가? 어? 아 또 잭스가 있네. 저런. 이거 되나? 오 티티티티. 오우씨. 아 정글 이 렙 차나네 벌써. 까비. 오 땄다 땄다 땄다. 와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. 잭스가 갱을 엄청 잘 다니네요. 물쥐님한테 경험치나 줍시다. 아 안되는데. 아 이거 가야겠다. 저 가는 중, 저 가는 중. 좀만. 일단 닦고.
오우씨. 죽여줘, 죽여줘. 안 죽이네. 괜찮나 이거? 어? 아, 까비. 너무 아쉬운데? 어우씨. 죽겠다. 살려줘, 살려줘. 살았네? 어, 괴물쥐님 빡쳤는데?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아까 잔나가 궁으로 밀어가지고 죽은 건가?
아니 씨, 왜 날려? 아, 아 왜, 왜, 아니 왜 잭스를 내 쪽으로 밀어, 씨발.
아, 그럼 인정이지. 잔나가 잘못했네. <laughs> 박종우가 시킨 뭐야, 씨. 갑자기 개뜬금없네? 진짜, 씨. 아이, 뭐야, 씨. 아니, 잠깐만. 오, 살았다. 아니, 이건 아니지, 진짜. 와, 너무 무서웠네. <laughs> 아니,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와. 무슨 롤이 공포게임이야. 이거 심장 약하면은 롤 하지도 못해요, 이거, 씨. 까비. 피들 노플 노궁. 오, 좋아. 애쉬 노플. 나쁘지 않아요, 지금. 아이고. 잘려버렸네, 또. 나 궁 없는데? 아, 땄다. 어, 이거 잡았다, 잡았다. 아, 와, 이걸? 와, 진짜 너무 아까운데, 이거는? 아, 뭐 다 플래시가 있네. 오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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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어, 이거 살짝 위험했다. 뭐, 여기 잭스 있는 것 같은데? 잭스 있어? 아, 레드. 이런 쥐엔장. 여기 야스오. 나이스. 가라리시나. 아, 이거 다 잡았다. 그렇지, 이거지. 진짜 게이득 봤죠? 킬스코어도 이제 역전했고. 이거 이 차까지 된다, 이거. 이 차까지. 그 게임 진짜 다 따라잡았다, 이제. 야, 밑에, 밑에. 아. 아, 제발. 이긴 것 같은데? 못 죽이죠? 됐다. 아, 좋아. 아, 원딜 못 살린 건 좀 아쉽네, 근데. 내가 씨씨를 다 쳐맞아가지고. 일단 미드 이 렙 차이. 어, 뭐야, 뭐야. 오. 와씨, 이거 이속 안 줬으면 궁 맞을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네.
빙결. 오, 피들 풀 뺐다. 개이득이죠? 오, 나이스. 이렇게 또 빙결로 플래시를 뺀 게 스노우볼이 굴러가 버리네요. 아, leash 감사합니다. 빙결이다. 아. 야, 개물었다, 개물었다. 오우. 너무 무서운데, 잭스? 아, 튀자, 튀자. 우리 카밀 없어, 카밀 없어. 어차피 제가 있으면은 쟤네 일 차 거의 못 밀거든요? 근데 저 이제 보니까 일 킬 십일 어시네요. 일일일. 일 데까지 하면 딱 완벽한데. 바론 쳐, 그냥? 일단 제이스 bottom. 이거 그냥 치다가 싸워야 될 것 같은데? 피들 궁각 본다, 얘. 피들 궁 쓴다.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오케이, 루시안 살렸어, 루시안 살렸어. 됐어, 됐어. 빙결까지. 할 거 다 했다. 바로 다 나한테 몰려오네, 이 자식들. 그렇지. <laughs> 오이, 오이. 젠장.
어, 질리언 궁 대박이다 이거. 와, 진짜 질리언 너무 좋다.
질리언이 다 했다. 리을이 크크.
아, 역시 괴물쥐님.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. 역시 믿고 있었다고. 솔직히 괴물쥐님 원딜에 저 질리언 뭐 거의 질 수가 없죠. <clears throat> 오, 야야. 어, 저 장막 개극혐. 말렙 찍어주고. 얘 또 피들 궁각 본다. 어디서 씨, 궁을 쓸라고 자식이. 어림도 없지. 이거 지금 카밀 top 밀어서 top 다 밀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 이거. 카밀이 빨리 top을 밀어야 돼. 피들 컷. 아, 장막. 게임 끝났죠? 아, 궁 잘못 눌렀다. 어? <laughs> 아, 내가 궁을 써버려서 못 살려드렸네. 까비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너무 좋았다. 네이스, 네이스. 아, 그렇지. 역시 명예까지. 완벽. 감사합니다.